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더 해빙의 이서윤 작가님의 예전 책 오래된 비밀, 이 책의 저자는 이정일로 되어 있어요. 이 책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멘토가 말하는 운의 원리래요. 읽으면서 우와 우와 이러면서 읽었던 그런 책입니다. 어떻게 하면 운이 좋아질까 궁금하죠. 조금 노력하고 많이 얻고 싶지 않아요? 음, 쉽게 편하게 살고 싶지 않나요? 그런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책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서 영상을 세 편으로 나눠서 지금 만들려고 하고요. 이 책은 두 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제가 이제 두 번째 영상에는 첫 번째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인연에 대해서 나와요. 인연과 악연. 음. 막 누군가와 인연을 맺고 헤어질 때, 인간관계는 둘째치고 회사 문제도 복잡하고, 진짜 악연은요, 헤어질 때도 되게 힘들어요. 음, 진상을 부리죠. 그래서 일찍이 공자는 이렇게 말했대요. 자신보다 못한 자를 벗으로 삼지 말라. 또한 여기서 못한 자라고 하면요, 인의와 신의 등 기본적인 인성을 갖추지 못한 사람을 의미한대요. 상대방의 사회적 지위나 재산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합니다. 명심해야 할 일은 말과 행동이 폭력적인 사람과는 절대로 교우는 해서는 안 된, 교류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이 폭력적인 사람. 음. 세상에는 근본이 금수와도 같은 사람이 매우 <laughs> 드물게 존재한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아, 어떻게 저런 사람 다 있지? 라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인성이 좋지 않은 사람 만나면 좋지 않겠죠. 자, 일단 끊기 힘든 악연이라면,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악연은요, 끊어내기가 힘들대요. 그냥 안 만나고 싶은데 끊어내기 힘들어요. 뭐 가족, 친척, 회사 동료, 오래된 친구와는 일시에 이렇게 파탄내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런 악연은 어떻게 대처하는 게 현명할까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악연을 끊어내야 운이 좋아진대요. 일단 끊어, 끊기 힘든 악연이라면 반드시 일정 거리를 유지하고 지내야 합니다. 그 사람 생각을 계속하는 것부터 멈춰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을 고통스럽게 하는 악연이 있다면 머릿속에서 계속 아, 그 사람 생각하면 머리가 아프고 짜증이 나고 그게 계속 반복돼요. 자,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힘든 감정을 느끼는 것은 악연의 나쁜 에너지를 계속 공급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답니다. 사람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는데 악연에 쏟아붓는다는 것은 삶의 다른 부분에도 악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인연끼리 좋은 운을, 좋은 이야기를 주고받아도 살기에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너무 부족하다라고 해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떠오르는 악연에 대한 생각을 멈추고요. 기분 좋은 일, 마음이 편해지는 일, 사람의 에너지를 집중해보라 라고 합니다.
자, 운의 과학에는요, 장점 하나가 열 가지 단점을 덮을 수 있다고 해요. 나는 운, 나도 이렇게 돈 벌고 운 좋고 성공하고 싶은데 난 장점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다들 얘기합니다. 근데 장점 하나만 있어도 된대요. 그래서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장점을 키우는데 집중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요, 이런 특징이 있대요. 주변에 많은 것을 베풀면서 스스로 받는 것이 훨씬 더 많다는 생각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진짜 이런 덕이 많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사람 항상 옆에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요. 운이 좋아지려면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대요. 스스로 약점이나 결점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라고 했어요. 한창 인기몰이를 했던 개그 콘서트의 네 가지 코너에 등장하는 개그맨들을 볼까요? 인기 없는 남자, 키 작은 남자, 촌스러운 남자, 뚱뚱한 남자 등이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고 당당하게 외칩니다. 그래, 그렇다. 나 어쩔래? 나 뚱뚱하다. 어쩔래? 나 키 작다. 어쩔래? 음. 누가 이들에게 손가락질을 할 수 있나요? 오히려 자신에게 당당한 이들에게 행운은 넝쿨째로 굴러 들어간답니다. 라고 해요. 행운의 법칙이래요. <laughs> 제가 얼굴에 아시는 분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큰 점 같은 게 있어요. 그죠? 이게 있어, 이게 있었을 때는 어머 얼굴에 이런 게 있어서 어, 여자가 피부도 너무 안 좋고 <laughs> 아이고 막 감추고 싶어 라고 해서 머리를 막 귀신처럼 내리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응, 이렇게 하고 막 이상해, 더 이상해. 그죠? 응. <laughs> 그랬는데 오히려 이렇게 까고 보니까 이마도 되게 넓어요. 어, 이마 막 엄청 넓어. 어. 그래서 나의 약점, 어, 이마 넓, 나 이마 넓다 어쩔래? 나 얼굴에 이런 점 큰 거 있다. 예, 못 없앤다, 못 없앤다고 했어요. 어쩔래? 어. 이게 여기에 이렇게, 여기, 여기에 이렇게 있지 않기를 다행이다. <laughs> 감사하다. 응. 응? 내가 이마 넓어서 너한테 피해 준 거 있냐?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어때요? 음, 우리 숨기고 싶은 비밀이 있나요? 음, 한번 오픈해 보세요. 일본의 마쓰시타 그룹의 창업주 마쓰시타 고노스케는요, 이렇게 얘기했대요. 자기는 세 가지 은혜를 입고 태어났다라고 합니다. 가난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부지런히 일할 수 있었고, 또 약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몸을 아끼고 건강에 힘쓸 수 있었고, 또 못 배웠기 때문에 항상 배우려는 노력을 할 수 있었다라고요. 마쓰시타 회장이 부모님께 물려받은 것은 온통 불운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요. 우리 예전에는 다 못 살고 다 가난하고 교육받기도 힘들고 지금이야 시대가 좋아졌지만 그땐 다 그랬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한 사람들 많이 나왔죠.
운이 좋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을 하나 꼽아볼까요? 하나를 꼽아본다고 했는데 여기서 제가 되게 놀랐어요. 음. 아무리 바쁜 와중에도 반드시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진다는 사실이래요. 여기서 혼자 있는 시간이란 온전히 나 자신을 들여다보고 마주하는 시간을 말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혼자 있는 시간에 행운을 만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사록이라는 곳에 어울리되 휩쓸리지 않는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 혼자 있는 시간에는요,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은 채 나에 집중을 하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고 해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 인생은 지금 어떤 시기를 지나고 있는가? 내가 가진 재능은 무엇인가? 지금 나는 진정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가? 그래서 이 시간을 어디에서 보내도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편안한 마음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좋겠지요. 그런데 시간은 최소 삼십 분 이상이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진정한 나를 만나고 싶으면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의 전원을 잠시 꺼둬라 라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와 만나는 모든 시간에 스마트폰을 꺼놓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스마트폰이 켜져 있어도 핸드폰이나 카카오톡은 모두 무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제 항상 연락을 늦게 받거나 뭐 못 받거나 이제 그러고 있죠. 음. 그래서 너무 그런 게 무분별한 소통, 그런 게 나의 인생의 장애가 됩니다. 이 책에서 그렇게 써 있어요. 음. 텔레비전과 스마트폰만 좀 줄여도 정말 너무 좋죠. <laughs> 우리가 어떤 일을 선택할 때요, 행운을 받아야 되는데 나를 이렇게 의심하게 하는 무의식이 작동합니다. 이번 일이 잘 될까? 혹시 중간에 무슨 문제라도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과 의-, 의심은 당신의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할 뿐입니다. 이렇게 무의식과 의식 사이에 괴리가 생기면 그 틈으로 불운과 두려움이라는 부정적인 기운이 스며듭니다. 라고 해요. 자, 무슨 문제라도 생기면 어떡하지? 라는 이걸 없애기 위해서, 아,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B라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C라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 이때 이렇게 처리하고 저렇게 처리하고 저렇게 처리해야지. 만약에 이런 최악의 경우에는 손해를 내가 얼마만큼 봐야지 라고 저는 쫙 써놔요. 그러면 그래, 이런 문제들이 생기면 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처리를 하겠어 라고 하니까 좀 불안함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불안하고 뭐 잘 못 될 것 같은 불안감이 있으면 최악의 경우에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를 한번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요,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더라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요.
당신의 생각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행운인 길인 경우도 많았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내가 대학을 갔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대학에 갔어요. 내가 전공을 선택했는데 하고 보니까 나랑 맞지가 않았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뭔가 후회할 수도 있어요. 직업을 선택했는데 어우, 직업도 내 마음에 안 듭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그런 것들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좋았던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길로 가려고 했다가 저 길로 갈 수도 있겠죠. 자, 인간관계를 판단할 때 이런 걸 보라고 해요. 인복이 좋, 좋고 싶으신가요? 그래서 인복이 좋아야지 그 운이 좋아진다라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인복이 좋은 사람이 되는가? 어, 제이 대표님이라는 분이 여기 나왔어요. 근데 그분은 인연이 아닌 사람과는 과감하게 교류를 끊어버린다고 해요. 기본적인 품성이 잘못된 사람이나 서로 운때가 맞지 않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빨리 정리한다는 원칙을 가지고 있대요. 오호, 사실 서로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한다는 것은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는 것처럼 불편하지요. 인간관계도 옷처럼 몸과 마음이 편해야 좋은 운을 불러들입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임, 사람들을 만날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래요. 지금 내 마음이 편안한가? 인간관계를 판단할 때 내 마음이 편안한가? 불편한가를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으세요. 상대방의 마음 상태를 먼저 헤아려 거기에 내 마음을 맞출 필요는 없답니다. 우리가 남의 비위를 맞춰야 되거나 내가 하기 싫은데 그 사람 시키는 대로 끌려가야 되거나 그런 관계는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인복은 행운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행운을 가로막는 치명적인 감정이 있대요. 춘추좌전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시기하면 그 사람에게 원망받을 일이 생긴다 라고요. 어떤 사람은 친구가 주식 투자로 몇 배의 수익을 올렸고 시누이는 몇 년 전에 사둔 상가가 곱절로 뛰었다며 즐거워하는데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힘드네요 라고 합니다. 내, 내 아파트는 반토막 났고요. 주식은 원금을 까먹었어요. 그래서 이웃이 잘 되는 게 너무 배 아파요 라고 합니다. 부자를 미워하고 질투한다는 것 자체가요, 부자가 되는 나의 모습을 부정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합니다. 부자를 미워하고 돈을 싫어해서는 부자가 될 행운이 찾아올 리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부정적인 가운, 감정 가운데 질투심이 가장 많이 자신의 행운을 파괴하고 가로막는 역할을 합니다. 남이 성공을 시기하거나 행운을 미워하면 자신에게 다가온 좋은 운과 기회도 못 본 채 놓치게 되니까요. 그래서 질투심이 많은 사람은 스스로 불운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질투를 많이 하는 사람은 저는 그냥 안 만나려고 합니다. 운이 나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운을 뺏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에서 <laughs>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운이 좋은 두 사람이 만나면 시너지가 돼서 되게 잘 된대요. 근데 운이 좀 안 좋은데 운이 좋은 내가 있으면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겠지만 이제 그렇게 좀 안 좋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아, 운은 이렇게 좋아질 수 있구나. 그래서 운명학의 오래된 비밀, 행운의 원리를 알려주는 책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생각을 조심하고 말을 조심하고 습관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오늘 오래된 비밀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